진짜 저 오늘 팔로워예요? 싫어. 싫어.
제 말이 너 원래 머리 길지 않았어?
저 단발이었어요. 근데 쇼 때문에 붙였어요.
아이고 얘 좀 길러라 이제.
안녕하세요. KPlus 모델 이수지입니다. 예진이가 저를 제일 좋아합니다. 근데 어색하게 지금. 나는 손이 여기 있어. 한번 세 번 같이.
아, 오랜만이에요. 저는 미친 듯이 일하고 미친 듯이 자고 <laughs> 부산에 그게 너무 그리웠어가지고 서울 와서도 계속 부산 음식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 씨앗 호떡이랑 너무 먹고 싶어. <laughs> 여기 지금 쇼장인데 와, 지금 새로 지어서 그런지 진짜 깨끗하고 아, 예전이랑 너무 다른데? <laughs> 저는 처음 와봐요. 실내는 처음이에요. 아, 지금 근데 저 여기 컬렉션장 되게 오랜만에 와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근데 사람들이 확실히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패션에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올 때 딱 색다르게 느꼈어요.
안녕하세요. 자꾸 만나네요.
안녕하세요. YGKplus TV 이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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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저는 고은비라고 합니다.
네.
Playing with you downstairs.
아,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내 손톱이고 싶다.
대윤이 형!
너 이렇게 가리고 나가야겠다.
아니, 그래, 너무 대윤이 형!
너무.
너
예쁘네. 넌 이거 구슬 이쁘지 않아요? 구슬까지 박아줬네. 시작했다. 시작했어.
아, 무사히 끝나서 다행이다. 쇼 준비하는 시간은 되게 긴데 이렇게 30분 만에 싹 끝나버리잖아요. 되게 뭔가 끝나자마자 되게 허무한 그게 있어요.
아까 거기 백이던 TV 맞죠?
네네네. 아까 쇼 어땠어요? 아까 되게 예쁘던데.
깜찍 발랄 상큼하고는 거리가 좀 먼 타입이어가지고 노력해보겠습니다. 아! 못 먹었어요.
배고프죠?
매니저님이 이거 사다 주셔서 이거라도 먹어요.
다들 빵으로 식사를 때우네요. 이름이 뭐예요?
배윤영이요. 먹고 있는데 왜 찍어요?
일로 와봐봐.
오빠 나 진짜 머리 한번 해볼게. 혼나겠다.
머리 이뻐요.
이쁘기는? 이쁘기는? 아니요, 저 이거 촬영 때문에 잠깐 뺐어요.
아, 그럼 가서 다시 꼽아달라고.
저희 옷 입으신 분들 나오세요.
아, 이제 그만 혼내세요.
야.
이제 그만 혼낼 때도 됐잖아.
너무 들지 마.
카메라 한번 봐봐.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서울 컬렉션의 정유진, YGKplusTV 화이팅!
지희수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했다, 수고했다.